그래서 온라인 사기 범죄 피해자가 되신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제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이런 일들을 일으킨 범죄 가해자의 잘못이지 피해자 여러분들께서 죄책감을 느끼시거나 내가 일확천금을 꿈꿨나? 혹은 나에게도 책임이 있나? 라는 마음을 갖지 않으시기를 꼭. 기본적인 사기 범죄 안에서도 우리가 투자 사기 범죄라는 것은 개인이 이곳에 뭔가를 투자하고 그곳으로부터 뭔가를 얻고 싶어 한다는 점에서 좀 차별점이 있는 특성이 있더라고요. 그럼 왜 이렇게 잘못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고 여기서부터 뭔가를 얻고 싶어 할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뭔가를 얻고 싶어하는 보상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보상에 대한 욕구가 강하냐라고 하면 그것은 사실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문 용어로 보상 민감성, 처벌 민감성이라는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 보상 민감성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온라인 투자 사기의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보상 민감성이 강하신 분들이 보통 도박 중독에도 많이 빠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보상 민감성이 강해서 온라인 투자 사기에 빠져들게 되었나, 피해자가 되었냐라고 하면 그건 너무 어불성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인을 한 가지가 아니라 좀 여러 가지 다각도, 복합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로 의사결정 과정에서 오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의사결정이 항상 합리적이고 기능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서 결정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것이 반복, 반복, 반복되다 보면 사실 우리 의사결정 과정에서 우리의 사고 처리 과정은 굉장히 빠르고 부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자동사고라고 하는데요. 이런 자동사고 처리 과정에는 오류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온라인 투자 사기 피해자분들이 이 자동사고 처리 과정에서 생기는 이 인지적인 오류 때문에 이 투자 사기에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대표적인 오류 중에 하나가 잘못된 믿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이 공정할 거라는 믿음, 나만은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잘해줄 거라는 믿음, 법망이 사회적으로 나를 보호해줄 거라는 믿음, 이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원초적인 욕구, 뭔가를 얻고 싶은 마음과 비합리적으로 처리하는 이 프로세스, 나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게 합쳐지면서 우리 그런 표현들 많이 하죠. 일확천금, 일생일대의 기회, 이런 식으로 좀 잘못된 행동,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단계가 또 있죠. 그럼 의사결정을 했어요. 온라인 투자 사기에 뭔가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투자를 할 때까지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이렇게 허술한 게 많은데, 어, 이거 객관적으로 보면 굉장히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조언을 안 해줬을까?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것은 역시 인지적 오류 중에 하나인 확증 편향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확증 편향, 즉 지나친 자기 확신이 나오게 되면 내가 생각하는 결과에 지지하는 근거들만 받아들이게 되고, 이제 여기에서 잘 맞지 않는 근거들은 모두 다 무시하고 거절하고 거부하는 특성들이 나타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자동적인 처리 과정으로 들어가서 사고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하는 근거, 맞는 근거들만 자꾸 보고 지지하지 않는 근거, 이거 사기 같은데 라는 근거들은 무시하고 거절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이어지게 되냐면 매몰 비용 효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뭔가에 투자를 하고 거기에서부터 기회비용을 얻을 수 없을 때, 돌려받을 수 없다라고 믿었을 때 사람들은 어 그럼 빨리 손절하고 나오면 되지, 빨리 벗어나면 되지, 자신의 통제력에 대한 과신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 매몰 비용의 오류도 결국 우리의 자동적인 처리 과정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빨리 손을 털고 나오면 좋은데 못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 그러다 보니 점점 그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거죠. 재밌는 점은 이 온라인 투자 사기 범죄 가해자들을 보면 피해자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굉장히 많이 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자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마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런 식으로 성급하고 조급하게 만들어서 점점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온라인 투자 사기 가해자들이 이 피해자들을 압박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속도와 정확성은 반비례합니다. 둘 다 얻을 수가 없어요. 빠르게 결정하게 되면 정확성이 떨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정확하게 결정하고자 하면 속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중요한 결정일수록 빠르게 결정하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당일에 바로 결정하지 마시고 하룻밤 자고 다음 날에 가족들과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확증 편향 그리고 이 가해자들이 조급하고 성급하게 만들어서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요소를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온라인 투자 사기 범죄 피해자들에게 원인을 돌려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 온라인 투자 사기 피해자분들께서 뭔가를 잘못했다, 그리고 뭔가 일확천금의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고 실패했으니까 이 투자 사기 피해자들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인지적인 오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자체가 이분들에 대한 이 차 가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온라인 투자 사기가 아니라 성추행 혹은 성폭력과 관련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어, 옷을 짧게 입었으니까 문제가 된 거 아니야? 어, 왜 술을 마시고 그런 데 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이 차 가해라는 점은 이제 이 사회가 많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온라인 투자 사기 피해자도 가해자들이 잘못을 한 거지 마치 이 피해자들이 뭔가 잘못을 해서 일확천금의 꿈을 가지고 들어가서 이 문제가 된 것처럼 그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기를.